묵비권을 행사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너무나 할 말이 많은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의 조국이라고 하는 빨간 물든 사상의 사노맹의 사회주의를 좋아하는 조국이 법무장관이 되더니 이제는 빨갱이 빨갱이라고 하는 그 무슨 당의 그 당의 대표를 했던 추땡땡 여자라는 분이 또다시 법무장관에 보류하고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렇게도 인재가 없습니까? 우리나라에 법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없단 말입니까? 이렇게 까봐야지만이 제가 겨울옷을 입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십일월 이 좋은 가을날에 여러분 까보기 전에 자유민주주의, 나의 조국 태극기, 대한민국의 태극기만 보면 국기에 대한 경례를 외쳤던 그 시대의 어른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태극기를 듭니다. 그러면 젊은 분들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할 때마다 젊은이들은 커피 한 잔에 희낙낙거리며 지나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심지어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우리나라 민속춤에 맞춰서, 민속악기에 맞춰서 춤 한 번, 노래 한 번 추고 가는 이 현상을 보았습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 몸이 아파서 계시는 곳은 바로 성모병원 아닙니까? 지나가시는 사람들도 지금 어디에 계시는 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어떻게 한 나라의 대통령님을 감옥에 두더니 그것도 이제는 병원의 한 곳에 가둬둬야만 합니까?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들 너무나 오래도록 여자의 몸으로 병원에 둘 수 있다라는 거, 어제는 버스에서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병원에 일찍 일찍 가보고 미리미리 검사를 한다면 아픈 곳도 빨리 발견하고 치료를 할 수 있다고, 지나가시는 사람들이 엄지척을 척을 하고 해주시고 갈 수 있다라는 것은 이 나라 경제 문정권이 너무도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엄지척을 해주고 가시는 분이 없었습니다. 귀를 막고 가시는 젊은 분들은 제가 꼭 속을 까봐야지만이 겨울옷을 입었냐라고 그 젊은 분들이 들었던 촛불 때문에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에서 공상 빨갱이 나라가 되어가기 때문에 걱정스러운 사람들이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시절이 훨씬 더 잘 살았습니다. 너무나 잘하고 잘 살기 때문에 시기와 질투와 너무 많은 것들을 엮어매, 엮어서 감옥에 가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해줘야 될 그때 그 법관들은 롤빠마를 만들고 정신없이 다녔다가 뒤에 롤빠마를 만든 채로 판결문을 뭐라고 읽었습니까? 한심하기 그지없는 이 나라. 그런데 법무장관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청렴하고 결백하고 죄를 지은 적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국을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까본다면, 여러분 까서 본다면 양파 껍질인 사람은 우리가 신비롭다고 그러지만 조국이란 사람은 신비로움을 넘어서 그 온 가족이 죄로 물든 그런 가족이 아니겠습니까? 까봐야 합니다. 우리가 울분에 차야 되는데 무슨 파란 장미를 들고 그 곳에 있습니다. 제일 호 혜택을 볼 수 있던 사람 제일 호도 누구입니까? 바로 조국 아닙니까? 모든 사람들은 포토라인에 섰으며 모든 사람들은 들어갔는데 그거 들어가는 것을 피해주기 위해서 제일 호로 조국이라는 사람을 여러분 우리는 뉴스에서 보지도 못했습니다. 나오는 순간 그리고 파란 장미 다발을 든 웬 동호회 사람들이 몇 시까지 모이자 하는 그런 내용일 뿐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울분에 찼으면 사람들이 거리로 나오겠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자식 다섯 손가락 중에서도 다 손가락이 다른 것처럼 여러분 형제 자매도 다르답니다. 다릅디다. 제가 보니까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를 모시는 형제가 있고 몸이 아파 불구가 된 그런 엄마 아버지를 버리는 자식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주군이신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금 조금 힘든 시기에 있다고 줄서기에서 다른 당, 이 당, 저 당, 기독당을 여러분 외치며 가시겠습니까? 이렇게 정치를 잘하고 이렇게 청렴 결백하였던 것은 생가에 가보니까 그 아버지에게서 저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거기에 가니까 막걸리도 모두 무료로 주었습니다. 저는 술을 안 하기 때문에 막걸리를 마셔보진 않았지만 우리 아버지 그 막걸리 한 잔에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여사님을 떠올리셨습니다. 저는 고향이 전라도기 때문에, 그것도 목포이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는 김대중이라는 사람을 잘 알고 있으며 저도 김대중의 손을 잡아봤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속을 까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가운데 공산 빨갱이들 사회주의를 물들어가게 했다라는 장본인이었다는 것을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신각, 이 보신각에 오셔서 날이면 날마다 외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미 대사관 앞에서 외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 나오는 씨엔엔과 몇 개의 방송국은 미국의 백여 개의 방송국에 불과한다 뿐이었습니다. 직접 미국에서 오셨던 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방송은 뭐든지 못하게 해버리고 한번 아니라고 해버렸을 때 아니고 아니고 아니다로 돼버리지만 세월이 흘러 진실이 밝혀졌을 때는 한결같이 나와서 한결같이 추위에 고생하였던 이 보신각을 우리는 잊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도 아마 잊지 않을 것입니다. 줄서기 조금 잘하고 줄을 잘 서야 정치를 한다고 그러죠. 우리는 정치에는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역사에 너무나도 억울하게 이렇게 환히 웃고 있고 준비된 대통령님, 외국어도 너무 잘하고 몇 개 국어도 잘하시는 이 대통령님이 감옥에 계셨을 때 여러분, 그 감옥에 누구 한 사람 빨리 내려라 빨리 한 사람 하는 사람 있었습니까? 국회의원 중에요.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들은 싸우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디 가서든지 욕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님도 결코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느 생활에서도 모범이셨고 모든 삶 속에 모범이셨던 박근혜 대통령님이 다시 복권되어서 복귀되어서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이뤄낸 부녀 대통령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우리 엄마도 끝까지 먹고 끝까지 약 드시고 건강하셔야 된답니다. 왜냐? 이뤄야 될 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복권을 하신 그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을 다시 올바르게 자유민주주의로 일으킬 수 있는 바로 그 대통령님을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북치고 쳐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의 복권만이 정답이다. 정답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복권이다. 감사합니다. 윤에스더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목소리도 카랑카랑하시고 정말 우리 보신각의 얼굴 윤에스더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박근혜 대통령 복권이 정답이다. 뭐 복권까지 뭐, 어, 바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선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그 큰 꿈을 이룰 때까지는 너무나 많은 시일이 소, 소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인신 구속이라도 면할, 에? 그게 우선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우선은 박근혜 대통령이 빨리 석방이 되셔서, 어, 또 나오셔서 자기가 못다 했던 말 또 이런 얘기를 들어봐야만 우리가 뭐가 잘못됐는지 뭐가 진실인지 제대로 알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어, 지금 현재 모든 증거가 다 거짓말인 걸로, 어, 국립과학수사연구소뿐만이 아니라 재판 과정에서 다 드러난 만큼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해야 되지 않나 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저 간단하게 구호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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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늘 행사는, 어, 간략하게나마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주에는, 어, 다음 주 오후 두 시에 다시 이 좌석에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지막, 어, 마지막으로 국민의례 애국가 일 절 마치고, 어, 애국가 일 절을 부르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정면의 태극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애국가 일 절 틀어주세요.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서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날이, 낮이 짧아진 관계로 어, 오늘 뭐 적당히 잘 끝내는 것 같습니다. 여기 늘 자리를 해주시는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 덕분에 오늘도 어, 무사히 집회를 마친 것에 대해서 어, 기쁘, 어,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두 시에 이 자리에서 어, 좀 더 나아진 모습으로 어, 뵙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